우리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 싸운 이유가 뭡니까? 너희들이 참신이 여호와면 여호와 쪽으로, 바알이 참 바알 쪽으로 가라 그랬잖아요. 그랬을 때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이다. 그래서 불이 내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싸움이 엘리야의 능력 과시용이 아니었던 거죠. 뭐였습니까? 하나님이 누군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참신이 누군가를 보여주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죄를 끊는 작업을 한 거예요. 단을 수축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요? 기도하려고 하면 같이 해봐요. 죄를 끊고 예배를 회복해야 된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기도 응답 인생은요, 죄를 끊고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십시오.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뭐부터 이게 회복이 돼야 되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부터 회복이 돼야 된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요. 예? 그런데 그거 지금 해결이 안 돼. 그러고 나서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실까요? 안 들으시지. 왜요? 하나님 뭐라 그래요? 죄를 끊어라. 죄의 사슬을 끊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의 믿음과 기도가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사는 이 땅에서 이루는 그릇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지는 그릇이 뭐라고요? 믿음과 기도가 있어야 된다. 이걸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뭘 통해 이루어진다? 우리의 믿음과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근데 기도하기 전에 뭐부터 해결해라? 죄 문제 해결해라. 그리고 나서 뭘로 기도해라? 믿음으로 기도하시라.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셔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것부터 해야 된다. 여러분, 엘리야의 기도가 자기 자신의 부나 영광이나 또는 다른 것을 과시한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한 기도잖아요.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걸 대주시겠다는 말씀이고, 이 말씀이 이사야 사십오 장 이 절 삼 절에 내가 먼저 앞서가서 험한 산들을 평탄하게 만들고 논문을 쳐부수고 쇠비장을 꺾고 은밀한 보화와 감춰진 재물을 내게 주겠다. 할렐루야. 보물을 주겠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 환경도 사람도 물질도 허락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여러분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성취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십시오. 그 하나님의 영광 카보드는 증인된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인생들이 되십시오. 그 찬송은, 테힐라는요, 바로 예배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 전, 전도하고 증인되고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아니 파님 할라크, 하나님이 앞서가셔서 역사하시는 그 기적들이 여러분의 삶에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지금이 우리가 눈물로 나라와 민족과 그리고 우리 교회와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그런 기도가 여러분 삶에 흘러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